저는 지금 김진욱 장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주 신일교회 아, 북카페 아, 시에로 어, 시에로입니다. 아, 오늘 우리 김진, 김진욱 장로님을 뵙게 된 거는 우리 장로님이 지금 통합 측의 에, 전국 중고등부 학생연합회, 에, 전국 학생 중고등부연합회 지금 회장직을 맡아 섬기고 계시는데 어, 지금 세 가지 큰 어, 사역이 어, 찬양대회, 또 성경고사대회, 그다음에 수련회, 그리고 이제 내년 일월에 어, 중고등부 교사 어, 세미나, 어, 신일교에서 내년 일월에 어, 개최된다고 합니다.
수련 세미나.
어, 장로님이 신앙생활을 언제부터 하셨죠, 장로님? 음.
예, 저는 이제 모태신앙을 했고, 어, 저희 아버님이 장로님이셨고, 이제 작년에 작고하셨고, 어, 현재 이제 어머니만 시골에서 계시고, 어, 저 순창 쌍치, 예, 예, 토끼 발맞추는데 아주 <laughs> 유명한 데고,
예. 음. 음. 아, 돌아가셨구나. 예. 어, 어디죠, 고향이? 쌍치. 어, 쌍치 많이 들어봤다. 아유. 거기 생활권이 다 광주인데, 순창은.
예, 광주죠.
예, 예, 예.
광주인데, 그 쌍치는 전주권이 가깝고, 예, 순창은 광주권이고, 근데 이제 저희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육이오 때 순교를 당했어요.
아, 그래요? 쌍치는 또? 예, 광주권에. 예. 음.
예, 그 이제 할아버지 때부터, 예, 예, 그렇죠.
아. 그 신앙생활 하시고.
이제, 어, 김학점, 예, 예,
조남이? 김학점 할아버지, 또 할, 건, 할머니는?
김, 김희자, 예,
음. 김희자? 어. 그러면 할아버지도 장로님?
예. 아니, 이제 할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예,
그러면 하, 음, 그냥 일찍 돌아가셨고, 그러면 할머니도, 할머니도 같이, 어, 교회에 출석하면서.
할머니도 그러니까, 그렇죠. 오수교회를 다녔는데, 예, 원래 고향이 삼계예요, 삼계.
아, 오수. 어, 그러면 가깝네. 삼 개 임실.
삼계, 그 박사촌 유명한 데가,
아, 삼 개시구나. 그러면은 순창으로는 언제 이사 가셨어요?
아, 순창은, 자, 제가 어릴 때, 그러니까 한 육십, 한 오 년 되죠.
네. 음. 네. 육십오 년, 육십오 년 전에, 에, 아버지가, 예, 아버지가.
제가 육십이 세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아버지도 신앙생활 하시고, 어머니도.
그렇, 예, 그렇게 만났죠.
예. 그러면 아버지는 장로님, 성함이
예. 김삼기 장로님, 어, 김옥녀 권사님,
김상기 장로님, 어머니는 김옥녀 권사님. 어, 지금 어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제 팔십삼 세.
팔십삼 세. 어, 팔십삼 세면은 제가 지금 요양병원, 요양병원 업무하고 있으니까 나이로 안 칩니다.
예, 예, 예.
<laughs> 팔십 후반 정도 되어야, 어, 그런데, 어.
이제 교통사고 해가지고 건강이 많이 좋지는 않으세요.
음. 아, 그러세요? 네.
어. 이렇게 보통 요양병원에 어, 팔십 후반 정도 되어야 아, 이제 나이가 조금 들었구나, 이제 그렇게 이렇게 셈을 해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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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장로님 살짝 이렇게 옆으로. 예, 예, 됐습니다. 그러면 거기, 그러면 그 순창이 무슨 교회예요? 어릴 적 교회가?
예. 쌍치 금성교회,
예, 쌍치면의 금성교회. 예, 금성교회.
금성교회. 예, 거기가 전봉준 피체지가 있어.
예. 아, 전봉준. 예. 그, 그러면 거기에서 언제까지 계셨어요, 장로님?
저는 이제 중학교 졸업하고 이제 전주로 나왔습니다.
아, 전주로 나오셨구나. 예, 전주로 나오셔서 그래서 그러면 나오셔갖고 어디 교회를 나가셨어요?
어, 나와가지고도 쌍치로 다니고, 예, 예, 그렇게 생활했다가 제가 신일교회 뭐 한 이십 년,
어, 또, 어, 주말에 그러시구나. 음, 출석하시겠네요.
예,
이십 년. 그러면 지금 신일교가 지금 한 삼십 년 안 됐어요?
사십삼 년,
사십삼 년. 음, 사십삼 년 그러면 이십 년. 그러면은 이제 교사로 재직하면서, 어, 그, 예, 신일교회.
예,
어, 그러면은 여기 와서 이제 장로 임직을 받으신 거죠?
그렇죠.
음, 장로 임직.
장로 임직 받으니까 지금 팔 년.
팔 년? 네, 팔 년. 그, 이제 주로 교회에서 지금 이제 섬기고 있는 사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우리 교회가 삼 부 예배를 드리는데, 어, 일 부 찬양대하고 삼 부 찬양대를 봉사하고 있고, 현재 이제 교회에서 인사위원장을, 예, 하고 있고,
예. 음. 예. 인사위원장. 예. 음.
뭐 이제 큰 데는 그 정도.
음. 음. 어, 잠시만요. 예.